이집트 피라미드 중에서도 가장 큰 피라미드가 있는 기자 피라미드로 go go!
Okay, let's go.
먼지인지 안개인지 모르겠는 꾸무리한 날씨. 저거 피라미드 아이가? 사람도 많고 전반적으로 지저분하고 어수선하다. 그래도 인도보다는 깨끗하다. 이집트 최대의 피라미드라 불리는 쿠푸왕의 대피라미드는 2.5톤 무게 사각돌 300만 개로 만들어졌다. 무덤 내부는 안 들어갔다 하네. 무덤 내부에 들어가면 위에는 왕의 묘실, 그 아래는 왕비의 묘실이 있다. 피라미드 주변을 한 바퀴 돌다가 사진이나 찍으라네. 지금 사진 찍기 기싸움 하나? 온 천지에 찍사 호객꾼이다. 한 장에 $1. 그러면서 계속 찍는다. 아니 아니 그만 그만. 분위기에 휩쓸려 420 파운드를 흥정해서 찍은 사진 몇 장들 지금 보니 너무 웃긴다. 왼쪽에는 쿠푸왕 피라미드, 오른쪽으로는 카프레 왕 피라미드가 있는데 멘프레 왕 피라미드는 어디 갔노? 피라미드가 워낙 크다 보니까 피라미드 세 개를 다 보려면 피라미드 파노라마로 가야 한다.
Okay, let's go.
멀리서 보면 중간에 카프레 왕의 피라미드가 제일 커 보이지만 약간 높은 언덕 위에 지어져서 그렇게 보이고 실제로는 쿠푸왕의 피라미드가 제일 크다고 한다. 이 거대한 피라미드들이 수천 년 동안 보존된 이유는 건축물의 치명적인 강수와 식물이 적은 환경 때문이라고 한다. 이제 스핑크스 영접하러 가자. Go go.
Okay, let's go.
기자의 스핑크스는 하나의 거대한 암석을 통째로 깎아서 만들었다. 스핑크스는 파라오의 무덤을 지키는 일종의 수호자로 그 얼굴은 카프레 왕으로 추정할 수 있고 하반신은 사자의 모습으로 왕의 권위를 상징하고 있다. 전체의 길이가 약 80m, 높이는 20m, 얼굴 너비는 4m나 되고 정확하게 동쪽을 바라보고 있다. 원래는 색칠도 되어 있었고 특수염과 이마에 코브라 장식도 있었는데 수염과 코브라 장식의 일부가 대형 박물관에 보관 중이라고 한다. 카프레 왕 피라미드 앞에 버티고 있는 스핑크스는 코가 망가져 있는데 그 이유에는 여러가지 썰이 있다. 나폴레옹의 이집트 원정 시 스핑크스 얼굴에 대포를 쏘았다네. 코가 없으면 부활할 수 없다는 고대 이집트의 전설을 들은 이슬람군이 망가뜨렸거든.
Okay, let's go.
모든 게 미스터리 그 자체다. 스핑크스와의 키스.
잘났고 이유 잘났고 그래요.